어. 아, 오늘따라 이렇게 발음이 안 되는 거지? 레몬 향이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신청해주신 것들 위주로 리뷰 영상을 찍고 있는데 뭔가 날로 먹는 기분이고 그렇네요. 되게 고인물 된 것 같고 빨리 바쁜 일 끝나면 아이디어를 좀 짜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이 초반쯤에 많이 신청해주셨던 타르트를 가지고 왔어요. 대구에 있는 리꼬비의 타르트 다섯 종류입니다. 택배 서비스가 가능해요. 그래서 요 타르트는 전국 각지 어디서든 만나실 수 있는 타르트라 가지고 와봤습니다. 저도 택배로 받았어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제로 맛이 다 진한 것들이라서 기본적인 초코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동네 기사님 좀 과격하세요. 그래서 좀 부서져서 왔네요. 굉장히 진해 보이죠? 좀 다크초코스러운 타르트 같아요. 딱 손바닥만한 크기인데 필링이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 있죠. 꽉꽉 들어차 있는 가나슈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오! 초코도 되게 꾸덕꾸덕해요, 진짜. 음, 맛있어. 뭔가 굉장히 향긋한 향이 돌거든요? 커피 같은, 진짜 맛있다. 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초코 타르트거든요? 에스프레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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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에스프레소 향이에요, 여러분. 그것도 되게 엄청 맛있는 커피 맛. 어, 향이 지금 계속 돌고 있어요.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요. 꾸덕꾸덕한 편인데 막 좀 막 찐득찐득하게 달라붙는 그런 꾸덕함이 아니라 잘 녹는 꾸덕함이 있어요. 잘 녹아요. 타르트지도 되게 부드러운 편이거든요. 부드럽게 이렇게 씹히는 타르트지, 타르트지예요. 아, 이거는 너무 맛있는데? 음, 와, 진짜 에스프레소 진짜 고급스러워요. 완전 고급스러운 타르트예요, 이거는. 네, 요렇게 차가운 상태에서 드시는 게 가장 맛있을 것 같고요. 얼려 먹어도 꽤 맛있을 것 같거든요. 음.
전체적으로 좀 부드러운 식감이 있어서 많이 씹지 않아도 꼴딱꼴딱 넘어가요. 요번에는 얼그레이 타르트입니다. 사실 아까까지 잠이 조금 덜 깬 상태였는데 이제 좀 잠이 깨네요. 얼그레이가 진짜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쿠앤크처럼 보일 만큼. 아, 와, 얼그레이랑 화이트 초코 맛 요렇게 나, 요렇게 느껴지는데요. 아, 오늘따라 이렇게 발음이 안 되는 거지? 아, 어쨌든 얼그레이랑 화이트 초코가 섞인 그런 맛이 나거든요. 오히려 아까 초코타르트보다 얘가 조금 더 달달한 느낌이고요. 얼그레이 향이 진짜 진한데 이게 산뜻하게 진해요. 시원한 맛이 있거든요. 화하고 쎄하고 막 확 오는 요런 얼그레이 맛은 아닙니다. 절대 절대. 끝맛에는 화이트 초코 맛이 확 들어와요. 음. 엄청 묵직하고 이런 거보다는 애가 좀 발랄한 얼그레이예요. 그리고 타르트지가 두껍지 않아서 이 가나슈 요 필링의 맛을 해치지 않고요. 적당히 씹는 맛도 주면서 그 타르트지의 고소한 맛을 조금씩 더해주는 게 있어요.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말차색이 진짜 진하죠? 얘는 필링이 더 가득 들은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더 두꺼워요, 진짜. 얘는 지금 잠깐이지만 한 십 분 정도 냉동실에 좀 넣었다가 가지고 왔거든요. 좀 더 차갑게 먹어보고 싶어서. 군더더기 없이 진한 말차 맛이에요. 더 차가워지니까 저는 더 좋아요. 꾸덕함이 되게 깔끔하게 넘어가요. 입안에 뭐 남는 거 없이. 타르트지도 훨씬 바삭해졌고요. 그리고 단맛이 조금 덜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원래 차가워지면은 단맛이 좀 덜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음, 좀 씁쓸한 맛이 꽤나 있는, 꽤나 있는 그런 말차인데요. 텁텁함 요런 거는 전혀 없어요. 느끼함은 이제서야 조금씩 느끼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적당한 거죠. 많이 안 느끼한 거죠. 그쵸?
음. 얼그레이 타르트는 얼그레이 타르트는 조금 더 발랄하고 조금 더 가벼운 맛이었다면 얘는 조금 더 묵직하고 차분한 맛이에요. 레몬 진저 타르트입니다. 진저. 진저. 그래도 레몬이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상큼할 것 같고요. 음, 레몬 향도 되게 진하게 나는데 콕콕콕콕콕 생강향도 콕콕콕콕 들어와요. 음! 생강 맛이 와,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입안에서 사라질 때 생강 맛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당근과 채찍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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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상큼하고 달콤하고 되게 발랄한 레몬이 훅 들어갔다가 갑자기 생강이 이렇게 막 들어와요. 그래서 레몬 생강, 레몬 생강, 레몬 생강 이러다가 입안에서 싹 사라질 때 갑자기 생강이 확 하고, 근데 어떤 생강이냐면 진짜 혀끝을 막 치는 생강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그냥 갈은 생강 그런 느낌. 약간 매운 생강? 네, 조금 매콤한 생강이에요. 레몬향은 처음에 입에 넣을 때부터 코로 확 올라와요. 레몬향이. 레몬향이 이렇게. 마지막은 호두 타르트예요. 호두가 가득 들어간 호두 타르트입니다. 진짜 호두 한가득이죠. 어, 시나몬 향이 되게 시나몬 향이 도네요. 되게 안 달아요. 담백하다. 자극적이지 않아요. 진짜 담백해요. 호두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입안에서 사라질 때까지 계속 호두가 씹혀요. 끊임없이. 단맛이 정말 안 느껴지거든요. 시나몬 향도 엄청 진하진 않아요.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딱 맞을 것 같아요. 짜잔! 다 먹어봤습니다. 저의 베스트는 에스프레소 초코타르트입니다. 진짜 충격적으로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 취향 저격할 아이템들이 많았어요. 말차면 말차, 뭐 얼그레이면 얼그레이, 완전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